야. <laughs> 뭐하지?
음순 샀다.
음순 샀다. 맞아, 음순 샀다랑 잠깐만.
이라세이마세.
그만할 때 됐다 이제.
일본 분들한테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아리가또 이런 거 해야 되나?
다시 만나요가 뭐예요?
다시 만나요?
네.
맞다.
짜이찌는 힘내잖아.
네, 맞다.
중국말이야.
중국말이야.
그러니까 중국말로.
그러면 마타 아이마쇼 이렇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감사합니다 그냥.
짧은 거.
마타 아이마쇼.
괜찮다. 마타 아이마쇼 되게 마타 아이마쇼.
마타 아이마쇼예요? 마타 아이마쇼 이거야?
마타 아이마쇼. 이거지 이거라니까.
<laughs> 진짜 잘한다.
이거야. 이거 맞죠? 그냥. 맞다 이거?
알았어.
맞다.
음악을 먼저 하고.
그래, 네가 맞다.
마타 아이마쇼. 이렇게 하는 거야. 맞다 이게?
네, 그렇게 해주세요.
알았어. 그런 다음에 음악은 순수하게 사랑은 따뜻하게
이것만 해도 되겠어.
그래, 음악은 오케이.
로맨틱 펀치 이거 하자.
그래.
그러면 일본어 버전 하나 하고요. 한국어 버전으로 두 가지.
네. 이거 못 쓸 것 같아서 그런 거죠. 마타 아이마쇼. 마타 아이마쇼.
마타 아이마쇼.
이거 못 쓸 것 같아서 지금 한국말 쓰시는 거예요.
거시기 할 수 있고.
괜찮아요. 네, 안 쓰셔도 돼요.
네, 두 가지로 해주세요.
오케이. 이거 먼저 해봐.
해도 돼요? <laughs> 마타 아이마쇼.
음악은 순수하게, 사랑은 따뜻하게, 로맨틱 펀치.
아, 웃겨.
한국어 버전.
네, 어차피 이거 안 쓸 거니까 한국어 버전.
이거 안 쓰실 것 같아요. 진짜로.
한국어 버전은
마타 아이마쇼.
이거 마타 아이마쇼 다시 한 번만 해요. 아, 왜요? 안 쓸 거면서.
되게 잔인하신 분이네요. 안 쓸 거 이 친구 놀리는 건가요 혹시?
너무 좋아서.
맞다.
그렇죠, 괜찮죠. 이거 은근히 괜찮을 거예요. 이게 나가게 될 거예요. 네. 할게요. 마타 아이마쇼.
음악은 순수하게, 사랑은 따뜻하게, 로맨틱 펀치.
감사합니다.
<laughs> 야, 너 너무 잘해.
예.
아, 진짜 웃겨.
이거 인트로로 쓸 거예요.
아, 진짜요?
한국어로 그럼 한 번만 마지막에 해주시고, 예, 마무리.
한국어로. 아이 시대로.
개소리 한국말로 하니까.
아, 맞다. 한국말로 하는 거지.
억양을 평범하게 한다고.
그냥
그냥 생 일본말 그냥 갑자기 억양을 하라는 게 아니고.
그냥 평범하게 말했어.
일본말을 한국말처럼 하는 게 아니라 한국말로 하라고.
알았어. 그러면은 아, 뭐지, 뭐하지? 한국 락앤롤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우리는 로맨틱 펀치 갈게. 오케이. 우리는 로맨틱 펀치 갈게. 한국의 락앤롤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저희는 로맨틱 펀치!